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네, 네네. 이쪽 보시고 네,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네. 네.
네, 오늘 감사스마일이 만난 사람 코너에 한일윈스타 고승미 대표님 만나 뵙고 지금 고승미 대표님을 소개해드립니다.
<laughs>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스마일 TV 여러분들. 네.
<laughs> 네네.
<laughs> 저는 한일윈스타 지식산업센터에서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고승미라고 합니다.
네. 네, 와, 네. 네. 제가 삼고초려 끝에 고승미 대표님을 갖다 모시고 오늘 방송하게 됐는데, 제가 작년부터 제가 이야기를 드렸었죠. 방송 한번 촬영하자고 그랬는데 정말 1월달 또 지나고 이제 2월달에 제가 지금 오늘 나오게 됐는데요. 가장 먼저 이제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 중에 이제 그 지식산업센터에 대해서 또 많이들 궁금해하세요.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금 원흥 지식산업센터 현재 분위기는 어떤가요?
네, 저희 그 원흥지구 내 지식산업센터 분위기는요.
네네.
그 작년에 비해서는 조금 움직임이 떨어지긴 했는데요.
네네.
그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주거용 부동산보다는 확실하게 움직임은 좀 있다는 거.
아, 그렇군요.
네네.
제가 작년에 그 원흥 지식산업센터의 좀 뭐랄까 지금 그런 모습이랑 또 올해 모습이랑 또 다른 모습을 또 제가 지금 감지하고 있고, 특히 이제 한일 윈스타 부동산 내에 보면 또 앞쪽에 또 상가들도 많이 채워지고 있고, 또 뭐 공장이라든지 섹션 오피스 같은 경우도 많이 채워지고 있는 모습을 제가 봤거든요.
네네.
많이 입주했나요?
네, 지금 저희 건물 같은 경우에는 거의 90% 이상 입주하셨고요.
네. 아, 네네.
네, 지금 3년 차가 되다 보니까 지금 손 박힌 세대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렇다고 하면 바로 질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원흥 지식산업센터 4곳이나 있습니다. 원흥 하이필드, 아크비즈, 한일 윈스타, 광양 프런티어밸리 6차까지 제가 알고 계시는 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뭐 단점도 이야기를 드려도 되지만 제 방송은 장점 위주로 이야기를 드리는 거니까 혹시 이 4곳에 대해서 장점 위주로 좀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네.
네.
먼저 그 하이필드라는 지산부터 제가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하이필드는 지금 원흥지구 내에서 가장 먼저 입주한 지식산업센터고요.
네.
거기는 이제 8평, 9평 전용으로 되는 그 1인 사무실 위주로 해서 네네, 구성되어 있고요.
음. 음. 아, 네. 네.
전 세대가 지금 다 섹션 오피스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쾌적하고 조용하게 근무하실 수 있어요.
네네. 네.
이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아. 아, 그렇군요.
<laughs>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아크비즈는요?
네. 아크비즈는 작년에 22년 6월부터 입주했는데요.
네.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깨끗하고요.
네.
시설도 잘 관리되어 있어서 고객분들이 많이 선호하세요.
네. 아, 많이 선호하세요?
네네. 그리고 소형 평수 그 15평에서 10평 정도 되는 드라이브인 호실들이 차별화되어 있어서 그거 찾으시는 고객분들이 많으세요.
음. 네네. 제가 또 듣기로는 그 아크비즈 같은 경우에는 6층인가 여기 테라스에 있는 그런 그 섹션 오피스가 상당히 인기가 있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네. 네, 맞아요.
맞나요?
그 사실 작년에 가장 인기가 있어서 임대도 가장 먼저 나갔습니다.
네. 네. 아, 예.
<laughs> 네.
그렇다고 하면 다음으로 한일윈스타. 네.
네네. 한일스타는 제가 그 입점해 있는 지식산업센터인데요.
네네.
<laughs>
<laughs> 더 많이 홍보해 주셔야 돼요. 네.
아, 네네. 일단 저희 건물은 입지가 가장 좋아가지고요.
네. 네, 입지가 가장 좋고요. 네.
네, 바로 건너편에 지금 보시면은 쿠팡 물류센터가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횡단보도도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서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상가는 가장 메인 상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지상 같은 경우에는 섹션 오피스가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
아, 네.
전용 14평인데도 FCU가 다른 지산 대비 2개씩 설치되어 있고요.
네, 네. 아, 그럼 보통 14평 같은 경우에는 한 대밖에 없는데 여기는 두 대씩 되어 있나요?
그쵸, 그쵸, 그쵸.
아, 네.
그리고 저희 평수는 좀 희소성이 있어요. 다른 데는 10평, 11평, 12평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희는 14평.
아, 아, 네네. 네, 제가 생각을 했을 때도 상가도 10평이면 약간 부족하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한 13평, 14평이 좋긴 한데 또 분양하는 입장에서는 10평, 11평이 또 수익이 더 많이 나니까 분양 당시에는 또 14평을 갖다 이렇게 만들기가 조금 그랬을 것 같아요.
네. 어, 어, <laughs> 네, 맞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네, 다음으로는 광양 프론티어밸리는 어떤가요?
네, 광양 프론티어밸리 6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흥 지구 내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네, 그래서 여기, 네네, 그 드라이브인 호실들이 정말 잘 나와 있어가지고 물류나 창고 이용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강력 추천해드려요.
감사스마일이 알고 계시는 분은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그 광양 프론티어밸리 정말 그 공장 드라이브인에 대해서 정말 제가 홍보 영상도 제가 찍은 적이 있는데, 제가 다른 그런 드라이브인하고 정말 광양 프론티어밸리는 좀 차별화가 되어 있고, 아마 향동 오블록이 아마 지금 광양 프론티어밸리처럼 그렇게 멋지게 드라이브인이 좀 아마 구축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전망을 하고요.
음, 맞아요.
그렇다고 하면 추가적으로 원흥 지식산업센터의 앞으로 미래 가치는 어떻게 보시나요, 사장님?
굉장히 밝습니다. 네, 네네.
네, 굉장히 밝죠. 네, 네,
그 저희 창릉천이 바로 뒤에 있는데요. 그 뒤로 해서 지금 창릉 신도시가 들어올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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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들어옵니다. 네,
그래서 창릉 신도시가 좀 가시화되고 계속 발전이 되면은 저희 건물도 미래 가치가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제가 생각했을 때 추가적으로 그 창릉 3기 신도시를 갖다 준비하시려고 원흥 지식산업센터에 지금 오신 분들 꽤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고, 그리고 여기하고 그 창릉 테크시티하고 무슨 관계가 있냐라고 이야기하신 분들이 뭐 있을 수도 있겠지만, 여기 삼송 고양시 덕양구 쪽은 거의 그런 공장이라든지 이런 사무실이 없었어요.
음, 음,
거의 전무했는데, 제가 알고 있기로 지금 원흥 지식산업센터가 입주하면서 엄밀히 따지게 되면 원흥 하이필드가 첫 번째 입주를 하면서 나머지 아크비즈 그리고 한일윈스타 그리고 광양 프론티어밸리가 3년 전에 그럴 때 이제 분양을 했는데, 여기가 분양가가 정말 쌌었어요.
음, 음. 네, 맞아요.
그쵸? 네.
지금 이 가격으로는 더 이상 고양시에서 분양 받으실 수 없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 가격으로 지금 분양을 갖다가 다들 뭐 향동이라든지 덕은을 갖다 생각을 하시는데, 정말 정말 택도 없다는 <laughs> 말씀을 제가 드리고요.
<laughs> 맞아요.
추가적으로 이제 창릉 테크시티도 감사스마일 생각했을 때는 분양가 상당히 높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원흥 지식산업센터의 미래 가치는 지금보다 창릉이 입주 뭐 예를 들어서 한 5년, 그러니까 10년을 갖다가 기준으로 했을 때 앞으로 한 3년에서 5년 후가 된다고 하면 이쪽은 그 창릉을 갖다가 준비하고 아니면 또 용산이라든지 서대문 마포에서 이렇게 기업을 갖다 옮겨 오실 분들이 정말 많이 올 것이다.
음.
그리고 이제 번외로 제가 최근에 그 용산에 국제업무지구 이제 개발되는 거라든지 또 용산 소식을 갖다 전해드렸는데 용산 쪽에서도 이제 창릉 쪽으로 옮겨 오시려고 하는 수요가 꽤 있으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덕은이라든지 상암 쪽 같은 경우, 그리고 덕은 향동 같은 경우에도 지산을 갖다 찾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저는 덕은하고 그 향동은 조금 비싸잖아요. 근데 상대적으로 아직까지 착하다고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아무튼 가격적으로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 그리고 여기에 오셔가지고 창릉을 갖다가 이제 준비를 해도 참 좋을 것 같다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갖는데 사장님 생각은 어떠신지?
네. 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그렇다고 하면 두 번째로 제가 이제 듣기로 이제 고 대표님께서는 그 오피스를 전문으로 하셨다고 들었는데 오피스와 지산의 차이점이 있을까요?
음. 네. 네, 저는 지금 일산에서 4년 정도를 그 업무 시설에서 그 쉽게 말해서 오피스를 전문으로 중개를 했습니다.
네. 아, 네. 네네.
네, 오피스와 지산의 차이점은 가장 큰 차이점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 입주 업종에 제한이 좀 있다는 거.
네. 아, 그렇군요. 네.
네네. 그게 가장 큰 차이점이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업무 시설과 다르게 여기가 화물 엘리베이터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쇼핑몰 하시는 분이라든지 이런 분들한테 되게 적합한 것 같아요.
네. 어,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자가로 쓰실 경우에는 여기가 대출률이 굉장히 높게 나와요.
음,
그래서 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대출이 뭐 50에서 60% 정도 네, 나온다고 하면 저희 지산 같은 경우에는 최소 80%.
음. 예, 많이 줄었어요, 지금. 네.
그래서 네네.
80%까지 나와요? 지금 뭐 대출 규제가 있는데도 지금 80% 가능한가요?
그쵸, 그쵸. 최대 많이 받으시는 분은 90%까지 받으시는 분 봤어요.
아,
네.
그렇군요.
네.
아, 그렇다고 하면 좋은 오피스를 갖다 선택하는 팁 하나, 아니면 또 그 좋은 상가, 그러니까 좋은 오피스 또는 좋은 지산을 선택하는 그런 꿀팁을 좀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께, 그러니까 많이 알려주시면 안 되고, 딱 그래도 전문가시니까 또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음. <laughs> 네. 네네. 네. 그러면 뭐 오피스로 해서 네네.
오피스법, 네, 먼저.
오피스는 뭐니 뭐니 해도 좀 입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아, 입지요. 네, 역세권.
내가, 그쵸, 그쵸.
아, 네.
내가 사장님의 입장으로서 직원을 뽑기가 조금 쉬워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아,
그래서 최대한 역에서 가까운 곳에서 고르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오피스의 꿀팁, 뭐 한 가지만 제가 이야기를 드렸으니까, 좋은 오피스를 갖다 선택하는 데 있어서 역세권, 역하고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좋다는 말씀을 하셨고, 그렇다면 좋은 지산을 선택하는 팁은?
네. 좋은 지산을 선택하는 팁은 저렴한.
네. 저렴한?
<laughs> 네네.
저렴한 분양가?
<laughs> 네네네.
아, 저렴한 임대료?
네네, 그쵸.
아, 근데 또, 네네.
분양가가 저렴해야 임대료조차도 저렴해지니까요.
아, 네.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음.
제가 엊그제 이제 창릉 S3블럭 그 청약 결과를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 나눔형에 대해서 이제 많이 청약을 안 할 거라고 생각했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저는 생각이 좀 달랐거든요.
음, 맞아, 맞아.
어차피 내 돈 들어갈 것도 아니고 젊은 청년들이 많이 청약을 할 것이라고 했는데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청약률이 낮았긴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놀랐어요.
음. 네.
그러니까 창릉 S3블럭 같은 경우에는 청년 특공 같은 경우 50대 1이 넘었었고, 그 다음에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도 84 같은 경우에 정말 많은 청약 경쟁률을 했는데, 제가 가장 큰 메리트는 나눔형 같은 경우도 일반 그 분양가가 다른 지역보다 다른 그런 창릉에 있는 분양 가격보다 쌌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좋은 지산을 선택하는 팁, 정말 분양가가 싸고 또 내가 생각했을 때 어차피 이걸 내가 매도하지 않을 거라고 하면 오랫동안 임대를 갖다 가져간다고 하면 싸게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좋은 팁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음. 음. 그죠. 다 필요 없고 지금 <laughs> 여기 들어오신 분들도 가장 저렴한 그 임대료를 찾으시거든요.
네. 다 필요 없고. <laughs> 맞네요.
예.
네.
그래서 저렴해야 또 임대료도 저렴하게 형성이 되니까 저렴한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정말 완벽하게 그냥 꽉 솔루션을 갖다가 한 번에 그냥 해결해 주시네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여기 이 전체적인 영상을 갖다 제가 지금 안 담아드렸는데, 저는 지금까지 부동산 사무실에 가서 지도가 없는 사무실을 못 봤어요.
<laughs> 네. 음. 음. 그죠, 못 보셨죠?
네. 근데 사무실이 왜 지도가 없는지 하고, 그리고 이제 그 한일 그 윈스타 부동산이 여기 하나밖에 없잖아요.
음. 네, 없어요.
아크비즈라든지 광양 프론티어밸리도 한 곳이군요.
네, 한 곳.
근데 아크비즈 같은 경우는 두 곳 정도 있는 걸 제가 알고 있는데 왜 지도가 없는지 하고, 그다음에 여기 한일 윈스타 부동산 저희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께 좀 홍보 깨알같이 좀 자랑 좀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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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깨알은 거요?
네, 깨알 홍보 자랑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이게 사실은 제가 그 지도를 원래부터 좀 안 두려고 그랬던 건 아니고 제가 두 군데 업체에다가 견적을 좀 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다 안 주시더라고요.
아, 견적을 안 주셔가지고 안 하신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아, 그냥 이거 하지 말라는 뜻이구나 해가지고 손님들도 지금 알록달록한 거 없는 게 차라리 낫다 그래서 그냥 그 컨셉 그대로 유지하기로 했어요.
<laughs> 아, 네네.
좀, 예, 오시는 분들이 젊은 취향이시기도 하니까 좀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아, 네. 아니, 그래도 이렇게 넓은 사무실에 어떻게 지도가 하나 없어가지고 손님들 오게 되면 그러면 지도 브리핑을 어떻게 하세요?
네네. 지도로 볼 게 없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다들 네이버로 보고 예약을 하고 오시기 때문에 지도로 설명할 게 없어요.
네네.
네, 다.
아, 예를 들어서 이제 뭐 호실 같은 경우는 사진이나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동영상이나 이렇게 해가지고 보여드리고 손님 오시게 되면 면적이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되고 설명만 해주면 되는 거니까 임대료는 얼마고 뭐 예를 들어서 분양가는 얼마고 하면 돼.
네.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죠, 그죠. 그죠.
지도가 필요 없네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는, 그죠?
깜짝 놀랐습니다. 네.
<laughs>
아니, 한일, 만약 예를 들어서 뭐, 저기, 뭐, 한일 인스타만 지금 중개를 갖다 할 게 아니라 뭐, 오금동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삼성 테크노밸리도 해야 되고, 향동 덕은도 가셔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해요?
그죠, 그죠. 그때요? <laughs>
그때는 그쪽 부동산 사장님한테 맡기는 건가요?
저 중개해야죠, 같이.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렇다고 하면 이제 빠졌는데 홍보, 자랑 좀 해주셔야 돼요.
아, 네. 사실 저 이거 되게 부끄러워가지고, 어떻게.
뭐가 부끄러워요?
그냥 저를 좀 이렇게 알린다는 게, 네네, 굉장히 조금 부끄러운데, 네.
알린다는 게 부끄러워요? 네. 그렇군요. 네.
일단 저는 여기 지산에서 단독으로 있는 부동산이고요.
네.
저는, 네.
한일윈스타. 네.
보시다시피 원흥지구 내에서 가장 젊은 중개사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가장 정직하고 신뢰를 주는 중개사라고 제가 장담하거든요.
네. 네. 아, 그렇죠.
<laughs> 네네.
네. 여기에 제가 조금 더 첨언을 좀 해드리면, 많은 부동산 대표님들이 계시는데, 제가 고승미 대표님하고 정말 우연찮게 이제 인연이 돼서 알게 됐는데, 정말 이 약속과 그리고 이제 또 부동산 하면서 그런 손님들께 그런 친절은 기본이고 상당히 신뢰를 갖다 정말 중요시하는 대표님이라 감히 말씀드리고요.
<laughs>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한일윈스타 전면 쪽에 상가들이 지금 또 수익률이 괜찮은 상가들이 있더라고요.
네.
그거에 대해서 좀 한번 이야기 좀 해주세요.
네.
네.
아, 네네. 저희가 지금 선임대 맞춰놓은 분양하고 있는 상가가 있어요.
네네.
네. 거기가 지금 수익률이 5%가 넘게 나와요.
아, 5.4%요?
5.4%가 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1층 상가는 대부분 5% 이상 나오는 수익률이 거의 없어요.
네, 맞아요.
네네. 그래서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네. 어찌됐든 간에 제가 오늘 한일윈스타 고승미 대표님을 만나 뵙고 삼고초려 끝에 오늘 이제 영상을 또 촬영하게 됐는데, 저는 앞으로 이제 창릉 3기 신도시가 들어옴으로 인해 가지고 반사 이익을 볼 수 있는 원흥 지식산업센터가 정말 많은 반사 이익을 볼 것이다.
음, 음, 네.
그리고 원흥지구 돌열마을 초입에 또 위치하고 있으면서 또 삼성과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직 덕양구가 분구가 된다는 이야기가 지금 흘러나오긴 하지만 아직까지 여러 가지 고양시 신청사 이전 문제 때문에 시끄럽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삼송과 원흥, 그리고 더 나아가서 향동과 덕은의 메인의 중앙에 지금 이제 창릉이 들어오기 때문에 창릉 신도시의 가장 배후에서 이런 또 지식산업센터가 필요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또 투자로서도 상당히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저는 예상을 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께 고 대표님께서 이제 지산에 대해서 이제 좀 모르시는 분들에 의해서 이제 간단하게 지식산업센터는 이런 것이다 라는 것들을 내가 해보니까 어떻다라는 것들을 마지막으로 좀 이야기를 해주세요.
음, 네. 네.
<laughs> 이거는 대본에 없었던 거거든요.
너무, <laughs> 너무 어려운 질문.
<laughs> 네, 너무 어려운 질문이죠. 네.
네네.
대본에 없는 겁니다. 네.
네네.
네, 이야기하셔도 돼요.
이거 뭐,
괜찮아요.
지식산업센터. 이사님.
그거 하지 마시고요. 그냥 편안하게.
<laughs> 네네.
그러니까 내가 지식산업센터에서 이제 오피스하고 좀 다른 게 이제 이렇게 해보니까 대표님께서 이제 아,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좋아 보인다.
음,
그러니까 오피스랑 지금 오피스는 지금 공실이 상당히 많거든요.
음,
근데 지산은 상대적으로 지금 공실이 많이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아무래도 이제 저는 바깥에서 바라보는 거랑 또 이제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여기 내부에서 지금 지산을 바라보는 거기 때문에 지금 제 감사스마일 TV를 애청하시는 분들 중에 또 지산을 소유하고 계신 분도 있고 또 지산을 투자를 해보신 분도 있고 또 오피스를 투자를 하셔가지고 또 지금 또 힘드신 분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제가 제 방송이 솔직 담백하거든요.
네네. 네네.
왜냐하면 남들은 이런 시기에 이런 이야기를 안 하거든요. 근데 이런 이야기를 갖다 해 주시게 되면 힘이 또 될 수가 있고 또 제 방송을 갖다가 우연찮게 보시는 분들도 아, 지나가다가 쿠팡 앞에 있는 한일윈스타 고 대표님을 만나러 올 수 있으니까 그냥 편안하게 이야기하시면 돼요.
네.
이게 뭐 조회수가 많이 나오지 않으니까 괜찮습니다. 네.
아, 네네. <laughs> 잠깐 끊었다.
<laughs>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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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차피 이거 편집이 되는 거니까 괜찮아.
잠깐 끊었다 할까요?
네.
편집돼요?
<laughs>
저는 말 그대로 아파트형 공장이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생각하시는 게 구로나 뭐 백석동의 유니테크빌이나 뭐 테크노타운 요런 거 오래 그쵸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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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산 디지털 단지 막 이런 것들만 생각을 하잖아요. 네.
네, 그런 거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요즘에 지식산업센터는 그렇지 않거든요. 굉장히 오피스처럼 깨끗하고 쾌적하게 예, 잘 되어 있어요.
네. 쾌적하고. 네. 네. 큰 장점이 또 그 직원들이 이제 뭐 출퇴근하기도 편리한 곳에 들어와 있으면서 또 상가들까지 같이 원스톱으로 회식도 이제 멀리서 갈 필요 없이 끝나자마자 바로 1층에서 회식하고 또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헤어지고 하는 그런 분위기도 상당히 좋은 것 같고 또 이제 그 업종 제한이 있긴 하지만 제가 보니까 서울과 인접해 있으면서 또 고양시의 가장 큰 장점은 서울에서도 많이들 출퇴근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그런 것들 때문에 저는 지산을 갖다가 선호하지 않을까.
맞아요. 어,
그리고 저는 몰랐지만 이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오피스를 얻어서 하는 것보다 지식산업센터를 갖다 얻어서 하는 것들이 조금 더 편하다 그런 얘기도 있고 또 화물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는 오피스 같은 경우는 없잖아요.
음, 음,
근데 이런 데는 화물 엘리베이터도 있었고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쇼핑몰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지식산업센터의 사무실을 갖다가 자가로도 운영을 하시고 또 임대를 또 왔다가 괜찮아?
네네. 네.
그렇게 해서 또 매수를 또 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말씀을 갖다가 제가 갑작스러운 질문을 해서 조금 이제 제가 부연 설명을 해드렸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오늘 한일 인스타 고 대표님을 만나서 오늘 제가 감사스마일이 만난 사람 코너를 찍게 되었다는 거에서 저는 가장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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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왜냐하면 제가 이제 이 부동산 시장이 좋은 시장이었으면 부동산에 관련해가지고 많은 이야기를 할 텐데 잘 안 하게 돼요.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신혼동도 지금 올려야 되는데 신혼동도 지금 못 올리고 있고요. 어찌됐든 간에 지금 매주 한 번씩은 감사스마일이 만난 사람 코너를 갖다가 해 나가면서 부동산을 갖다가 좀 모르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 정말 작지만 조금 깨알 같은 정보를 좀 드리고 싶기도 하고, 제가 좀 홍보를 좀 드리면 <laughs> 감사스마일이 만난 사람 코너를 만약에 그렇게 촬영을 갖다가 이 고 대표님처럼 희망하신다고 하시면 댓글에 아니면 문자나 이렇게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승미 대표님, 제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께 마지막으로 이제 인사해 주시고, 이제 고 대표님 사무실 방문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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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여러분.
네.
<laughs> 원흥지구 내에서 지식산업센터를 찾으시면은 한일윈스타 부동산을 찾아주시고요.
네, 네. 네. 네, 네. 감사스마일입니다.
아, 네네. 감사스마일 TV 여러분들.
네.
<laughs> 네네. 저는 지식산업센터뿐만 아니라 일산 전역에 오피스, 공장, 창고 전문으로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를 찾아오시려면은 여기 옆에 보이시는 주소지로 찾아오시면 됩니다.
네. 네. 주소를 갖다 올릴 거라고 어떻게 또 아시고 또 이야기해 주시래요.
네.
제가 썸네일로 해가지고 또 올려드릴 테니까, 원흥의 지식산업센터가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한일 윈스타의 고승미 대표님께 꼭 전화 또는 문자, 카톡도 되시죠?
여기. <laughs> 네네.
네, 카톡까지도 네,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주세요.
네, 오늘 바쁜데 시간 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네. 네.
감사스마일 TV 찐팬분들께 다음에도 또 인사드릴 거죠?
네.
네, 그러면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둘, 셋 하면, 둘, 셋 하면.
네, <laughs> 말 좀 할게요.
<laughs> 네, 말 좀 하세요.
<laughs> 부족하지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둘, 셋 하면 배꼽 인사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